또 같이 같은 시간에 했는데 걸러 보겠습니다. 걸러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쌀로 막걸리를 담아 보겠습니다. 약한 도수 약한 막걸리를 담을 것입니다. 쌀 세 공기 또 시작합니다. 살살살살 씻어줍니다. 세 시간 불린 쌀입니다. 물을 조금 넉넉히 부어서 밥도 죽도 아니게 할 거예요. 누룩이 두 개입니다. 너무 단단해서 조금 부어서 이렇게 불려 놓겠습니다. 물에 불린 누룩을, 아, 이 요새는 이상하게 이것도 그러네. 이 누룩 속의 곰팡이가 메주 속에 간장 갈을 때 곰팡이와 같은 것 같아요. 육안으로 봤을 적에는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이게 막걸리가 잘 만들어져요. 먼저 번에도 이렇게 돼서 한번 해보았는데 의외로 막걸리가 잘 됐어요. 그래서 요번에 다시 쌀로 한번 막걸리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아주 올해는 심하게 이렇게 누룩이 전부 다 이렇게 됐네요. 전부 다는 아닌데 지금 몇 개 쓰는 게 요번에 구입한 건데 이렇게 됐습니다. 날씨가 습해서 그럴까요? 그래도 어찌됐든 간 술은 잘 만들어지니까 술은 잘 만들어지니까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버릴까 하다가 한번 사용해 봤는데 의외로 잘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요번에도 두 번째인데 한번 사용해 볼까 합니다. 요번에는 막걸리를 이것 좀 봐. 계속 이렇게 됩니다.
죽도 밥도 아니게 해서 식혔습니다. 여기에다가 누룩 불린 거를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물을 조금 부으면 더 빨리 잘 되겠지요? 자, 골고루 다 치대진 것 같습니다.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발효가 더디 이루어지니까 물을 적당하게 넣어서 발효를 잘 될 수 있도록 물을 많이 넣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밑술이고 다시 덧술을 할 것입니다. 조금 더 이렇게 해서 발효를 과정을, 발효 과정을 지켜보겠습니다. 안친 지 열세 시간째입니다. 이양주를 하고요. 쌀을 세 공기 더 추가를 할 거예요. 이게 양이 많아서 두 군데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 덧술 하려고 물에 세 시간 정도 불린 것입니다. 얘 역시 발효를 빨리 돕기 위해서 밥도 죽도 아닌 것으로 하겠습니다. 대신 이것 좀 술이 되기 전에 발효 중인 것이 살짝 먹어보면 음, 달짝지근합니다. 아주 맛있어요. 물은 추가로 붓지 않고 이 상태에서 그냥 발효시킬 거예요. 이렇게 잘 섞어 주었습니다.
두 군데로 나누었고, 불면 그릇이 넘쳐서 두 군데로 나누어서 발효 시킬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경과를 보겠습니다. 덧술 한지 여덟 시간 되었고, 거르기 전에 한번 저어주려고 합니다. 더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총 스물일곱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이것도 같이 같은 시간에 했는데 얘는 조금 묽은 것 같은데요. 묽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엄청나게 발효되고 있네요. 걸러 보겠습니다. 걸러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은 되직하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맞아. 이거는 거의 원액입니다. 자, 이렇게 계속 발효 중입니다. 이번에는 쌀을 총 여섯 공기를 했죠. 밑술을 세 공기하고 덧술을 세 공기를 해갖고 이십칠 시간, 총 걸린 시간은 이십칠 시간입니다. 맛은 카푸치노처럼 부드럽고 약간 단맛이 있으며 약간 새콤합니다. 지금 먹기는 너무 좋은데 계속 발효가 이루어지겠죠? 그래도 어느 정도 살균 처리를 조금 해서 발효되는 과정을 조금 늦춰볼까 합니다. 거품이 이렇게 많이 있어서 느낌이 완전히 카푸치노 먹는 것처럼 아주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이거를 끓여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끓이기가 아까워서 두 병을 덜었는데 이렇게 거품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계속 발효가 진행되겠죠? 아주 부드럽고 맛이 있습니다. 일부는 끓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맛이 있게 하려면은 발효를 덜 해야 되고, 알코올이 강하게 하려면은 단맛이 없어지죠. 당화가 발효가 돼서 알코올이 되고 알코올이 식초가 되는 과정인데, 당화력 있게 하려면 발효를 완전히 시키지 않고 단맛 있을 적에 걸러주면 되는, 되는 거죠. 막걸리를 냉장고에 두었다가 먹으면 든든하고 갈증도 풀어주고 아주 좋습니다.